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리 보여드린 유리알네일 너무 예쁘죠? 제가 오늘 꼼꼼히 알려드릴게요. 기본적인 베이스 젤 먼저 진행해주세요. 그 다음 non-wipe top gel을 반드시 발라주시고요. 오로라 파우더를 손톱 전체에 골고루 문질문질 해주세요. 남은 파우더는 손가락으로 한 번 더 문질러 밀착시켜줍니다. 그래도 남는 잔여물은 털어내주세요. 이때 더스트 브러쉬가 부드러운 모가 아닐 경우에는 파우더가 벗겨질 수 있으니 유의해주시고요. 그 다음 클리어 젤을 손톱 전체에 도포해주세요. 전 너무 꾸덕한 젤을 사용했더니 힘들더라고요. 오로라 필름을 손톱보다 좀 더 작게 재단해주세요. 여러분, 클리어 젤 바르기 전에 필름 재단 먼저 진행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필름 사이즈를 정확히 재고 싶어도 젤이 있어 못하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재단이 모두 끝이 났고요. 필름이 올라갈 부분에 클리어 젤을 더 도포해줍니다. 그 다음 그 위로 필름을 올려 원하는 위치로 자리를 잡아주세요. 심하게 들뜨는 부분은 손으로 눌러 붙여주세요. 그 다음 큐어링 삼십 초 진행해주세요. 나머지 들뜨는 부분은 클리어 젤로 꼼꼼하게 채워주세요. 그 다음 유리알 네일은 납작한 표면보단 볼록한 표면이 더 예뻐요.
마음에 들 때까지 볼록하게 올려주세요. 마무리로 탑젤까지 올려주세요. 짜란! 완성됐습니다. 예쁘죠? 다음 영상에서는 더 예쁜 아트로 봐요. 안녕!